때이른 여름 더위가 오늘도 이어지겠습니다. 그중 영남 지역은 30도를 웃돌며 7월 중순만큼이나 덥겠는데요. 낮 기온 대구 32도, 밀양은 33도까지 치솟겠고 서울은 26도로 어제와 비슷한 더위가 예상됩니다. 낮 동안 볕도 매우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. 모자나 선글라스 챙기셔서 볕을 잘 차단해 주셔야겠습니다. 오늘도 서해안 지역은 안개가 짙습니다. 짙은 안개로 인해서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고 충남과 호남 서해안 지역 가시거리가 200m 안팎까지 바짝 좁혀서 시야가 매우 답답합니다. 오늘 온종일 쭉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. 제주 산간 지역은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요. 충남과 전남 지역은 오후 한때 오존 농도도 짙어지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대부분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요. 낮 기온은 대구 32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. 내일은 오후 한때 영서와 영남 내륙에 소나기가 지나겠고 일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오전 사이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